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지혜롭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8월 4일 수요일인데요. 그래도 엊그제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은 더위가 좀 꺾이는 것 같은 느낌? 너무도 반가운 소식이죠. 그 어느 해보다 제가 올 여름은 유난히 더운 것 같아서 이렇게 가을이 기다려져 보기도 처음인 것 같아요. 벌써 우리 다육이들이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낮에는 굉장히 뜨겁고 밤에는 좀 이렇게 기온이 내려가고 이럴 때 다육이들이 물이 들잖아요. 그런데 아직은 뭐 밤도 덥기는 더워요. 그래도 다육이들이 서서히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뭔가 막 설레이는 마음으로 가을이 기다려지고 있는 그런 기분 여러분 아시죠? 지금 보시는 요 아이가 사랑과 영혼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요. 흔히 보았던 그런 창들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색감도 이 아이는 보라색과 핑크색의 그 중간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같이 이렇게 합해진 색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맑은 듯 하면서 핑크핑크한 모습이 약간 보랏빛을 띄우는 이 색감도 예쁘고 또 잎장에 이렇게 무늬처럼 이렇게 줄이 있는 줄 그림이 있는 이 모습도 좀 색다르고요. 그리고 이 잎장의 모양새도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그 사랑과 영혼의 그 여주였던 데미 무어의 얼굴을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보면 볼수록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랑과 영혼 2만원이면 가격도 착하고 사이즈도 이 아이가 한 10cm에서 12cm 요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하나쯤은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 가격도 부담 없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드리는 사랑과 영혼. 지난 시간에 제가 소개드렸던 아이들 완판하고 너무 예뻐서 제가 다시 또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려고 다시 들여왔어요. 사랑과 영혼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또 사랑과 영혼과 색감은 비슷한데 또 이 아이들은 이름이 사랑과 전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랑과 영혼은 잎장이 넓으면서 손톱이 나와 있는데 요 아이들은 잎장이 이렇게 좀 사랑과 영혼보다는 좀 좁죠. 좁지만 아주 더 대신 도톰한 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아이들은 다 이렇게 줄이 가 있어요. 금줄처럼 전체적으로 다 보면 금줄처럼 이렇게 줄이 가 있고 색은 아주 진한 보라색을 띄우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게 이 아이들이 지금은 막 성장 시기이기 때문에 이 잎장의 길이가 길쭉길쭉 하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좀 이제 굳혀지고 단단하게 묵으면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사랑과 전쟁. 사이즈 8에서 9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가격도 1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뫼비우스금. 뫼비우스금 참 예쁘죠? 물이 이렇게 벌써 들기 시작을 해서 너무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금 이 아이들은 굉장히 단단하게 지금 굳혀져 가고 있고 요 정도 사이즈면 한 5만원 넘게 구매를 했었던 아이들인데 지금 요 아이들 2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금 상태도 좋고요. 모습도 예쁘고 이렇게 보세요. 지금 요 아이들 이 층수라고 그러죠. 이 단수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한 8, 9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뫼비우스금 25,000원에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데 요 아이들 지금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수량 많지 않으니까 뫼비우스금 준비 못하신 분들은 하나쯤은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요 아이들은 좀 굳혀지면 이렇게 잎장이 안으로 다 오므라져서 너무 예쁘잖아요. 뫼비우스금 25,000원에 오늘 소개드리고요. 요 아이들 사이즈는 한 9cm 정도에서 한 10cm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고요. 짱짱하게 달궈지고 굳혀진 아이들 뫼비우스금 소개드렸고요. 실버 퀸즈 금, 이 아이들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실버 퀸즈 금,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이 아이들이 이 자구를 참 잘 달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번식이 잘 돼서 이렇게 가격대가 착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가격대도 착하고 예쁘고 고급스러운데 이 금 종류 아이들은 여름에 물하고 햇빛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이 아이는 아주 짱짱하게 키우기가 무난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래서 실버 퀸즈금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멕시코 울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정말 고급종인가 봐요. 예쁘죠? 아주 동글동글 정말 꽃 한 송이 같아. 이 아이들은 지금 색감이 지금 현재는 물이 들어있지 않고요. 완전히 그냥 하늘색 빛에 이렇게 백분이 아주 뽀얗게 내려앉아 있는 이 모습이 너무 예쁘죠. 멕시코 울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사이즈는 한 5cm, 6cm 밖에 안 되는 작은 사이즈지만 가격이 4만원이면 좀 저렴하진 않죠. 그 대신 그만큼 고급스럽고 귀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들 요대로 지금 사이즈는 작아도 요 층수, 단수 보시면 아주 첩첩이 너무 예쁘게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멕시코 울리 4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쯤 이렇게 집에서 품으시면 정말 예쁜 모습으로 요대로 이렇게 굳혀지면서 여기에 물까지 들어준다면 더 예뻐지겠지요. 멕시코 울리 요 층수 보세요. 굉장히 여러 장이 겹쳐져 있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멕시코 울리 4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고요. 정말 귀한 아이. 이 아이는 우리나라에 그렇게 수량이 많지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라인포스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정말 모습이 참 포스도 예쁘지만 요 아이들 색감 좀 보세요. 지금 물드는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색감이 정말 예쁜 핑크핑크함으로 이 맑은 잎장과 이 전체적으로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가격대가 좀 사실 10만원이면 가격대가 좀 저렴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많이 준비는 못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정말 모습이 너무 예뻐서 색감도 예쁘고 모습도 이렇게 꽃 한 송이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물이 좀 들은 아이가 있고 이렇게 좀 덜 들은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지금 물들 시기가 아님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이 들어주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 아이들이 한 12cm에서 15cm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라인포스 10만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데요. 요 라인은 좀 이렇게 물이 좀 덜 들었잖아요. 그래도 멋져요. 예쁘고. 그리고 이 물듦의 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귀한 아이들이죠. 이런 경우는 한정판이라고 하나요? <laughs> 그러는데 요 아이들 색감으로 너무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아이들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황진이. 황진이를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드리고 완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또 다시 오늘 이렇게 몇 아이들을 또 다시 들여왔습니다. 황진이도 아주 사이즈도 좋고 포스 멋있는 아이죠. 근데 이 아이들도 가격대가 사실 8만원이면 우리 일상적으로 이렇게 한번 조금 부담스러울 듯한 그런 아이들이라서 제가 많이는 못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지도 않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황진이 8만원에 소개드렸고요. 요 아이들도 색감이 좀 이렇게 벌써 물듦이 시작이 됐는데 이 아이들도 포스가 있죠. 그 가격이 비싼 아이들은 비싼 만큼 그만한 값어치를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다 하더라도 괜찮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 하나쯤은 품어보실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아이들. 황진이 여러분들께 8만원에 소개드리고요. 예쁘죠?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는 토스카넬리. 이 아이들도 제가 완판을 해서 다시 또 몇몇 아이들을 이렇게 다시 들여왔습니다. 이 아이들도 원래 이 아이들이 뭐 큰 대품은 아닌 것 같아요. 자그마하면서 이렇게 손톱이 날카롭게 아주 예쁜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좀 짱짱하게 더 이렇게 단수가 층수가 더 많이 생기고 좀 굳혀지면 굉장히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명품 중에 명품이죠. 다른 어떤 창들보다도 손톱이 길고 굉장히 날카로우면서 안쪽으로 살짝 오므린 듯한 그 모습이 매력적이고 그게 특징인 토스카넬리. 이 아이들 사이즈는 한 6cm, 7cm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4만원이면 굉장히 파격적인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토스카넬리 4만원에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는 트럼펫 핑키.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인데 지금은 아직 물이 덜 들어서 이렇게 살짝 핑크빛이 감도는 이런 정도지만 트럼펫 관 모양을 닮은 잎장이라 해서 트럼펫 핑키라고 하잖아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들. 트럼펫 핑키 요 아이들 지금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한 15cm 넘을 거예요. 얼굴이 이렇게 보시면 분지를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한 3개, 4개가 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좋은 아이들인데 가격도 엄청 파격적이죠. 가격도 10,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작년 요맘때만 해도 요 정도면 꽤 가격이 됐었는데 지금 아주 사이즈도 좋고 너무 예쁜 아이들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요 아이들 이제 9월달쯤부터 물들면 핑크색으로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그리고 호피 원종 방울복랑금.
요 아이들도 그 원종 방울복랑금은 방울복랑금보다는 좀 더 강해서 키우기가 좋고 자구가 잘 생기잖아요. 지금 이 아이들 3만원에 제가 소개를 드리는데 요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원래의 이 모습에서 여기에 지금 이쪽 저쪽으로 자구가 지금 한 4개 정도, 한 3개, 4개 정도 뭐 이렇게 어떤 아이는 한 5개 정도가 나온 아이들도 있고요. 이 자구들이 벌써 자라서 9월달쯤에 커팅을 하셔도 될 정도로 자구가 많이 자라있는 상태거든요. 요 아이들 요대로 지금 품으셔서 9월달쯤에 커팅을 한번 해보세요. 커팅을 해서 키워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호피 원종 방울복랑금 3만원에 오늘 소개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제법 자랐잖아요. 제법 자라서 커팅을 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정도의 자구들이 4개, 5개 정도씩 이렇게 붙어있는 호피 원종 방울복랑금 소개드리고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들은 흑수정 로즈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 정말 이렇게 손톱만한 정도의 아주 작을 때 제가 들여왔는데 지금 자라서 한 5cm, 6cm가 좀 넘을 정도로 많이 자랐어요. 많이 자랐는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가운데 쪽에 보시면 약간 이렇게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흑수정이니까 흑색빛을 띄우는 듯한 그런 물듬이 있는데 젤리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나중에 굳혀지면 젤리화가 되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되는 흑수정 로즈. 지금 현재 이 아이들 많이 자랐는데도 10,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 요대로 좀 키우셔서 젤리 모양으로 해주면 가격도 많이 좋아질 거고요. 너무 예쁜 아이들 흑수정 로즈, 요런 아이들은 크게 부담도 없으시니까 하나쯤 품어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예쁘기도 하고 환엽이고 동글동글한 모습에 지금 뭐 많이 자라서 성장을 하느라고 지금 이렇게 연두연두 하지만 말 그대로 흑수정 로즈잖아요. 장미 같은 흑수정 같은 장미 뭐 이런 모습이에요. 무난하게 강한 편인 것 같아요. 잘 자라기도 하고 아주 모습도 예쁜 흑수정 로즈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제가 너무 예뻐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은 지금은 그냥 푸릇푸릇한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로제트 자체가 푸른 빛이지만 그래도 예쁘지요. 꽃처럼 예쁜데 요 아이들이 루츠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제가 요 아이들을 키워봤는데 의외로 더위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한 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물듦이 너무 예뻐요. 지금은 물듦이라고는 전혀 거리가 먼 아이들로 이런 모습이지만, 그리고 이 아이들은 군생도 잘 달아주고요. 자구를 잘 달아줘서 군생이 되면서 지금 요렇게 보시면 뭐 얼굴이 한 6개, 7개 뭐 요렇게 뭐 한 5개 정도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얼굴 숫자가 많으면 얼굴의 크기는 좀 작다는 거 감안을 하시고요. 요 아이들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완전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을 때 너무 환상적이에요. 핑크색이라기보다 저는 그냥 복숭아, 잘 익은 복숭아빛이라고 그럴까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저는 이 루츠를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소장하고 있는 루츠도 물이 지금 현재는 좀 빠져 있어요. 근데 언젠가 한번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자구를 많이 달기 때문에 군생으로 아주 굳혀지면 예쁜데 가격도 착하잖아요. 옛날에는 옛날이라 하면 좀 그렇지만 가격이 이 아이들이 좀 어느 정도 했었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예쁘고 틈실한 아이들이 8,000원이니까 빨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추천을 드리고요. 월셔, 이 아이들도 굉장히 가격 대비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 아이들은 글쎄요, 다른 분들 보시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아이들이 이 로제트 모습도 너무 예쁘고, 이 아이들이 지금 입장이 길이가 좀 길잖아요. 이게 조금 굳혀지고 단단하게 달궈지면 정말 짧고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요 보세요. 이렇게 좀 짧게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예쁜데 요 아이들은 약간 그 입장이 그 꼬임이 있다 그럴까요? 약간 트위스트? 모습이 그 꼭 그 까리띠의 그 철화로 변신하는 모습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렇게 예쁜 아이들 월셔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요 아이들 사이즈도 한 10cm 뭐 전후로 조금 작은 아이들도 있고 조금 큰 아이들은 10cm가 좀 넘기도 하고요. 월셔 8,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창을 뭐 이렇게 명품으로 많이 저기 하시지 않고 그냥 이제 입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꼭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얼음공주 엘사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다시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 계시해서 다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얼음공주 엘사 지금 현재 한 얼굴이 3개, 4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군생인데요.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얼음공주 엘사도 굉장히 모습이 예쁘죠. 단아한 모습에 아주 독특하게 예쁜데, 요런 아이들 좀 더 굳혀지고 물들면 정말 예쁘기 때문에 독일 샴페인, 이 아이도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요 아이들 물 들면 저는 그 물들은 모습이 완전히 와인, 레드 와인 한 잔 따라 놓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예쁜 독일 샴페인, 사이즈도 좋고 예쁜데 요 아이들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가격도 좋고 예쁜 독일 샴페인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요 아이들 이렇게 잎장 아래쪽부터 지금 핑크핑크하게 물들고 이렇게 백분이 지금 내려앉아 있는 요 모습도 예쁘잖아요. 물이 들었을 때의 모습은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한번 키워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은 이 샴페인 종류는 똑같은데 보랏빛을 퍼플, 이게 보랏빛이 강하기 때문에 퍼플 샴페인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보시면 이렇게 벌써 물듬이 이렇게, 요게 물듬이 원래 있는 아이들이고 요 안에서 지금 물이 빠진 거고요. 이제 가을 되면 물이 더 들어지면 완전히 보랏빛으로 너무 예쁜 퍼플 샴페인. 요 아이들도 지금 사이즈는 9cm 정도 되는 정도의 아이들이거든요. 오늘 퍼플 샴페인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량도 많지가 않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샴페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아이들 한 3개나 요렇게 정도 합식해서 심으시면 더 멋스럽게 보실 수 있는 퍼플 샴페인 10,000원이면 정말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한 8cm, 9cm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퍼플 샴페인 소개드렸고요. 다음에 소개드릴 아이는 환엽스텔라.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드렸었고 너무 탐스럽고 너무 예쁜 모습의 환엽스텔라 10만원이면 가격도 스텔라가 이 정도 사이즈에 10만원이면 진짜 착한 가격이죠. 착한 게 아니라 파격적인 가격이에요. 사이즈 한 15cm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의 환엽스텔라 모습도 너무 귀티가 나고 예쁘죠. 예쁘다는 표현보다 잘생겼다 이런 표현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의 환엽스텔라 여러분들께 오늘 또 한번 소개해 드리고 갑니다. 명품 중에 명품이죠. 그리고 스파이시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도 아기자기한 게 너무 모습이 예뻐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저희 들꽃피는언덕에 초대를 했습니다. 스파이시. 요 아이들 예쁘죠? 손톱도 예쁘고 물듬이 이렇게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어요. 물듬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요렇게 손톱 쪽을 향해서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제 물이 들어주면 아주 예쁜데 가격도 착해요. 8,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요런 아이들은 부담 없이 한번 키우시는 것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잎장이 굉장히 맑죠. 이렇게 형광 연두빛이 나는 듯한 이런 맑음을 보여주는 스파이시라는 아이인데 사이즈도 한 6, 7cm? 6cm는 넘고 한 7cm 정도 이렇게 그 정도 되는 아이고요. 제가 오늘 스파이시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저희 들꽃피는 언덕에 예쁜 다육이들 영상 보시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들꽃피는 언덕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